2024년 10월 이후 대박이 날 수 있는 유일무이한 띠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금, 김의 충돌이 작용하는 시기로 재물과 사업에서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는 운세 도래합니다. 원숭이띠의 참여는 재물을 상징하며 이 기간의 재물과 관련하여 큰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2024년 10월 이후부터 재물운이 급격하게 등장합니다. 금의 충돌이 더욱 강해져서 새로운 투자 기회가 열리며 기존 사업에서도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격을 잘 활용하면 돈을 크게 끌어줄 수 있는 중요한 시기가 됩니다. 상업적으로 돈은 2024년에 큰 성장을 이룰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사업을 확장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시기가 매우 많습니다. 금전적 자원을 사용하여 공급할 수 있으며 귀인의 도움을 받아 사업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의 기회를 삼아 사업을 확장하는데 원숭이띠는 2024년 10월 이후 중요한 결정이나 사업 과정에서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귀인의 협력을 협력하는 것이 큰 성공을 불러올 것입니다. 이러한 도움을 통해 더 큰 사회적 지위와 명예를 얻을 수 있습니다. 투자운도 매우 좋습니다. 금의 독점이 강의에 의해 거래될 수 있고 주식, 금융상품 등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정서적인 투자는 피하고 불안한 분석과 전문가의 곁을 받아들이도록 신중하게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때문에 투자를 함께 할 수 있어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운이 좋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인간관계를 신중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자만은 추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 겸손한 태도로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관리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스트레스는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규칙적인 생활과 분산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휴나 걱정 관련 보호에 주의하면서 일과 휴식을 적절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행복해야 합니다. 중요한 사업이나 투자 결정을 하고 신중하게 모든 상황을 분석하고 시간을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하고 중요한 의미에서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해외의 새로운 시장 개척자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금의 계승이 확장을 의미하기 때문에 새로운 시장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치료가 흥미를 불러일으키기 위한 흥미로운 실험을 시도하십시오. 2024년 10월 이후에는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이 기간에는 중요한 연결성사로 인해 트랜지스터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약의 세부 사항을 확인하고 협상을 효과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